자, 오늘은 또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요. 첫 번째 매치 이제 시작되겠습니다. 한국마사회 이다은 선수의 서브로 시작이 됐습니다. 렛입니다. 자, 김별님 받아내지. 아, 그리고 공격까지. 그렇습니다. 김별님의 서브. 김별님 백핸드 버텨내고 있습니다. 포핸드 전환 김별님. 김별님이 한 포인트 만회합니다. 아, 김별님의 그렇습니다. 자, 이다은의 서브 턴으로 또 이어집니다. 2대2 동점. 이다은도 긴 서브 백핸드. 자, 탑스핀 나갔어.
입니다, 지금.
자, 이번엔 뛰기 때문에 그럴 시간이 없잖아요. 탐색할 시간이 없습니다.
맞아요. 네네.
시작하자마자 승부를 걸어야 되는 선수들. 자, 네트 맞고 넘어오는 공 받았고요. 마무리 짓습니다. 이다은. 김별님 한 포인트 뒤져 있습니다. 아, 나갔어요. 자, 그 공이 또 어떻게 회전이 되는지 너클성인지 순간적인 판단이 또 필요하군요. 아, 긴 5대4. 김별님. 자, 김별님 백핸드입니다. 아, 이번엔 이다은이.
모션을 써서 잘 넣고 있는 것 같아요. 살짝 물러났습니다.
자, 이번엔 이다은. 김별님 공격 시작. 자, 버텨내고 있습니다.
좋았어요.
랠리가 이어집니다.
좋아요.
네트 맞고 나갑니다. 6대7 리드를 당하고 있는 이다은. 이다은 공격. 자, 받아내고 있는 김별님. 또 한 번 랠리가 이어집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받지 못. 긴장은 하나 플레이는 할 수 있는 거 지금 다 하고 있잖아요.
네네. 아주 좋습니다.
자, 살짝 떴는데 받지를 못.
네. 순간이 면이 조금 얇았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자, 김별님이. 자, 랠리가 또 이어지는데요. 버텨내고 있었는데
좋습니다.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한 포인트 차이.
꼭,
야, 이다은 나갔어요.
네. 가져간 걸로 보이고 있거든요.
네. 김별님. 자, 엣지예요.
네, 아, H.
김별님의 서비스. 김별님 공격 시작. 받아내고 있는 이다은입니다. 랠리 김별님 10-all입니다.
오!
김별님 포핸드. 자, 또 랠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트레이트.
자, 이 선수들의 힘찬 소리가 여기까지.
네, 아.
김별님.
자, 김별님
맞습니다. 흐름을 잡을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상당히 치열합니다. 11대 11.
드라이브.
이다은 공격 시작.
네.
자, 나갔어요. 김별님 게임 포인트. 김별님, 오, 이걸 받아칩니다. 자, 12대 12 동점. 듀스 다시 한 번 더 했습니다. 김별님.
잘 받아냈습니다.
자, 또 랠리인데요.
드롭.
이번엔 이다은.
네, 아주 좋습니다.
Let. 자, 이제는 뭐 상당히 긴장되는 순간이고 계속해서 지금 이 긴장감이 이어지고 있는 첫 번째 게임.
네, 한 포인트 한 포인트 지금 13 대 12.
네, 살얼음입니다. 아, 서브 범실 경우들도 있고요. 자, 어떤 경기가 될지 두 번째 게임 시작됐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김별님 몰아붙입니다.
네. 될 것 같아요. 이제 물러설 게 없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드라이브.
그렇죠. 자, 이번에 또 걸립니다.
네. 이다은 선수는 one game 이긴 거 잊어버리고 첫 게임이라고 생각하면서 게임을
자, 이번에 서브 잘 들어갔는데요. 네, 김별님 서브. Let. 2대2 동점. 첫 번째 게임은 한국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먼저 가지고 왔습니다. 2대2에서 김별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김별님 선제 또 랠리인데요. 네트에 걸리는.
라켓 면에서 좀 얇았던 것 같아요.
자, 바로 공격이에요.
좋습니다.
그러나 나갑니다.
네.
자, 2대4, 4대2. 이다은 선수가 두 포인트 앞선 채 경기 재개됩니다. 김별님. 자, 김별님 버텨내고 있고요. 이다은도 버팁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두 선수의 랠리 이번엔 예, 순간 보통 엣지가 선언되면 서로 인정을 하는데 약간의 신경전이 있었어요.
네. 좋은 랠리였습니다. 네. 네.
자, 김별님은 더 이상 점수를 잃으면 안 됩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따라잡아야 되는데 쉽게 포인트를 지금 얻어내지 못.
네. 자, 석점차 한 점을 좁힌 김별님. 자, 하나 더 좁힙니다. 자, 이다은이 여기서 앞서갈 수 있을까요? 이다은. 아, 이다은.
네.
자, 석점차. Let.
이다은 선수는 지금 거의 흔들림이 없어요. 탁구를 지금 치고 있는데 자기 미스도 쉽게 하지 않고요.
자, 이번엔
아주 네. 힘을 잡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나 두 점 차. 자, let이에요. 자, 심판의 let이 선언됐습니다만 계속 좀 진행을 했었고요. 다시 갑니다. 김별님. 나갔어요. 서브 득점. 김별님이 뛰어넘을 수 있을지. 자, 김별님의 선제가 통했습니다.
네.
7. 이다은 선수의 서브. 자, 이다은이 상당한 압박감을 받을 것 같은데요. 아, 그러나 김별님이
거기에 대해서 조금 미스를 한 것 같습니다.
자, 리드를 자, 상당한 수싸움도 치열합니다.
좋았습니다. 네.
이번엔 긴 서브 곧바로 공격 전환.
아, 김별림 선수 자신감 있게 잘 쳤습니다.
김별림이 이제 리드를 잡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자, 이다은.
탑스핀 더. 그렇지.
자, 백핸드 대결. 포인트 전환 김별림. 자, 계속 이어집니다.
드라이브. 탑스핀, 탑스핀 좋습니다.
아직 살아있습니다.
아,
자, 박수를 많이 받았던 직전 포인트 장면 9대 9입니다. 아, 두 선수가 랠리가 많아요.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포인트입니다. 한 점이면 이다은 이 매치를 가져갈 수 있는데요. 이다은 공격 성공합니다.
아, 코스 선택 이다은 선수 참 좋았습니다. 예.
11대 9 매치 스코어 2대 0으로 이다은이 김별림을 제압하면서 한국마사회가 첫 번째 매치 승리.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